오늘 오전 아홉 시 원달러 환율이 이천 원을 돌파하며 외환시장이 패닉에 빠졌습니다. 연금 지급은 무기한 중단되었고 설마 했던 국가부도가 현실이 된 순간 대한민국을 지탱하던 경제방어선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국가는 마지막 수단으로 전국민 소득의 오십 퍼센트를 강제 징수하겠다고 선언합니다. 직장인, 공무원 가릴 것 없이 내 주머니의 절반을 국가가 가져가는 시대. 환율 폭등으로 물가는 치솟는데 수입은 반 토막이 났습니다. 이것은 정책이 아니라 살아남은 자들을 향한 국가의 약탈입니다. 수탈을 견디지 못한 자영업자들이 연쇄 파산하며 골목 상권은 초토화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폐허 위로 거대 자본을 앞세운 중국 세력이 파고듭니다. 우리 상가가 헐값에 넘어가고 붉은 간판이 도심을 뒤덮을 때 대한민국은 소리 없이 주인이 바뀌고 있습니다. 더 소름 돋는 사실은 이 아비규환 속에서도 에이아이 감시망은 단 일 원의 누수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전 국민의 계좌와 이동 경로는 실시간으로 추적되어 세금을 피하려는 자는 즉각 시스템에서 배제됩니다. 국가 시스템이 국민을 보호하는 방패가 아닌 사냥하는 무기가 된 것이죠. 이것은 가상의 시나리오가 아닙니다. 통계가 예고하는 미래입니다. 여러분은 이 침몰하는 배에서 살아남을 전술이 있습니까? 다음 편, 버려진 도시와 빼앗긴 영토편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동참해주세요.